대구를 대표하는 여름 축제 치맥 페스티벌이 시작됐습니다. 오는 칠 일까지 두류공원과 평화시장 일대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에는 치킨과 맥주를 먹으며 공연도 즐길 수 있는 천오백 석 규모의 라운지가 마련됐고 비와 더위를 피할 수 있는 텐트도 곳곳에 설치됐습니다. 서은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대구 두류공원의 이이팔 자유광장이 치맥 성지로 탈바꿈했습니다. 치킨 판매 부스들이 줄지어 들어섰고 수많은 테이블과 의자가 광장을 메웠습니다. 잘 튀긴 치킨과 함께 시원한 맥주를 연신 들이키는 시민들. 디제이 공연을 보고 있으면 대프리카의 열기는 저만치 날아갑니다.
제가 생일을 맞아서 친구들이랑 같이 치맥 페스티벌 오게 됐는데 또 생일이고 하니까 치킨하고 맥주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시원한 얼음물에 발을 담그고 치맥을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장맛비와 햇살을 피할 텐트도 곳곳에 설치돼 편안하게 치킨과 맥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치맥 라운지는 지난해 구백육십 석에서 올해 천오백 석 규모로 확대했습니다. 케이팝 콘서트와 치맥 버스킹 같은 공연과 이벤트도 다채롭게 열립니다. 대구시는 친환경 축제로 거듭나기 위해 다회용 컵 칠만 오천 개를 비롯해 세 가지 종류의 다회용기를 사용하고 탄소 중립 동참을 유도하는 캠페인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폭염과 함께 돌아온 대구 대표 축제 치맥 페스티벌, 달서구 두류공원과 동구 평화시장에서 오는 칠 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. 티비씨 서원진입니다.